안녕하세요, 동동형합니다. 오늘도 시장에 좀 지수가 꺾이는 것 같다가도 미국 주식이 좀 증시가 괜찮으면 우리나라 이제 코스닥도 다시 이렇게 또 고개를 들기도 하고 양봉으로 마감되기도 합니다. 참 희한하죠. 계속해서 어, 코땡땡 환자는 아직도 끝나지 않았는데 불구하고 경기도 뭐 확실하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뭐 괜찮습니다. 어쨌든 시장이 그러면 우리는 그에 맞게 매매를 하면 되니까 뭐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어, 저는 이제 변동성이 강한 자리에서 매매를 좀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났고요. 이것도 이따가 차트를 보면서 제가 매매한 내용을 이야기 좀 해볼까 합니다. 엘엔에프도, 어, 한번 어제인가요? 그젠가 수익을 한번 냈습니다. 내고 난 뒤에 자, 오늘자 한번 또 들어갈 만한 자리가 보이길래 또 한번 매매를 해서 짧게 이제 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이제 주성엔지니어링 먼저 한번 볼까요? 주성엔지니어링은 길게 보시면은, 어, 고점 연결, 저점 연결 이렇게 내려가니까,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퐁당 퐁당 하면서 떨어지더라는 거죠. 근데 지금 여기 이제 이 상단선을 맞았어요. 이 상단선을 드디어 이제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 보시면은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돌파를 퉁퉁 치고 종가가 결국 이, 이 추세선의 안에 이제 머물게 되죠. 이 추세선 좀 더 굵게 해볼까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굵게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이 안에서 계속 이제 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은 이 완전한 이 상단의 저항선 추세선을 아직, 어, 뛰어내지, 뛰어나가지 못했다, 뛰어넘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제가 매매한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자, 계속 이제 고점과 저점을 떨어뜨리며 떨어지다가 자, 저점 바닥을 찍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추세였어요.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상단을 찍을 가능성은 있지만 확실하진 않은 거였는데, 그동안 만들어졌던 그 거래 대금보다 월등히 높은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한번 나왔어요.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어, 최근에 이제 보여주는 두드리는 이런 그 특정한 자리가 있죠. 이렇게 지지가 한번 되고 다시 이렇게 떨어진 자리, 그리고 저항이 두 번 되었던 자리를 돌파하는 중요한 캔들이 이제 출현이 되었는데, 이 출현된 이 캔들이 무려 거래 대금이 이제 천칠백육십팔억 원이 터지면서 거의 이십팔 점 삼구 퍼센트 상한가로 마무리, 거의 상한가에 가까운 정도의 마무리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 종목이 이제 좀 뭔가, 아, 좀 이제 바닥을 이제 한번 좀 이제 좀 찍는 게 아닌가라고 좀 생각을 해봐요. 그러니까 이게, 어, 첫 번째 바닥, 그리고 올렸다가 이 추세 상단선을 맞고 지금 현재 누르고 있는데, 이 과연 V자 반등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뭐 이런 자리나 혹은 팔천 원짜리 뭐 혹은 길게는 구천 원짜리까지 올랐다가 다시 더블 바닥을 만들어 주는가, 이제 이런 것도 한번 봐야 되겠죠. 그나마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자리는 별로 좋진 않습니다. 별로 좋지 않고, 다만 이 육십, 백이십, 이백이십 평선을 아래로 깔고, 그리고 어떤 특정한 이평선을, 어떠한 저항선을 매물대를 돌파하는, 어, 장대 양봉이 나왔다는 거는 긍정적인 모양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사분할을 한번 해봤어요. 이 장대 양봉을 기준봉 삼아서 사분할을 해서, 어, 지금 어제 종가 이 언저리 그 밑에 이 꼭지 있잖아요. 여기까지 좀 기다렸다가 매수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에서 좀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오늘 좀 계속 달려가길래 여기 꼭지 좀 어느 정도 팔았습니다. 왜냐하면 올라가다가도 결국에는 이 추세 상단선을 맞고 윗꼬리를 줄 가능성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이죠. 게다가 지금 역배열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더 많이 끌고 간다, V자로 강하게 위로 쳐올릴 수도 있습니다만, 지금 자리는, 어, 다시 뭐 구천 원까지는 가더라도 다시 밑으로 떨어졌다가 다시 가는 그런 모양의 어떤 연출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추세선을 돌파하고 난 뒤에 매매를 해도 전혀 늦지 않다는 겁니다. 어쨌든 강하게 급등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막 왔다 갔다 변동성이 심한 자리에서 이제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했던 거고, 그리고 또 한 종목 있죠. 엘엔에프가 있죠. 자, 엘엔에프는 자, 요걸 한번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해외 증시입니다. 저는 해외 증시 저 매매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근데 이 보시면은, 음, 테슬라가 이게 참 아이러니합니다. 이 보시면은 자, 일봉입니다. 일봉인데 자, 그 구백이십, 구백이십삼 달러 한 번, 두 번 두드리고, 자, 세 번 두드리고 난 뒤에 세 번째는 돌파, 그리고 횡보 이후에 지금 올려내는데 정확하게 이십 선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죠. 자, 그러면 그 에너지는 굉장히 강하고 상승하려는 추세를 좀 길게 가져갈 만한 그런 자리인 거죠. 그래서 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이 종목은 분명히 좀 당분간은 조금 더 이렇게 좀 시세를 좀 만들어 줄 만한, 어, 그런, 어, 방향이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 자, 어제자 같은 경우에 어제 그제 이틀 동안 강하게 올리면서 드디어 주당 천이백 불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테슬라가 점점 이제 실적이 좋아지고, 그리고 뉴스가 있죠. 뭐 엘지화학에 뭔가 뭐 전지가 필요하다 어쩌다 뭐 지금 공급이 딸린다 뭐 이런 이야기도 이렇게 뉴스가 간혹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이차 전지들도 강하게 이제, 어, 도움을 받게 되죠. 그 엘엔에프를 제가 그 이번 저번 영상을 통해서도 이야기하고 카톡방에서 이야기한 이유가 자, 엘엔에프는 일단은 수급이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급을 한번 보자면 최근에 개인들이 무지하게 팔고 외국인과 기관이 쌍끌이 지금 사-, 사고 있죠. 매수를 진행하고 있고요. 이걸 이제 누적의, 어, 선을 본다면은, 자, 이게 육 개월치입니다. 이 육 개월치를 보시면은 개인은 계속 이 파동을 그리면서 팔고 있죠. 쭉 파는 것도 물론 팔겠지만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고, 이 초록색 선과 빨간색 선 계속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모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강하게 급등하고 난 뒤 이렇게 음봉이 세 개가 나왔어요. 계속 기관과 외국인은 사고 있는데 음봉이 나왔다? 그러면은 최대한 낮은 가격에서는 사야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매매를 해서, 자, 여기서 매매를 해서 여기서 수익을 한번 냈고, 자, 오늘자 한번 더 수익을 낸, 어, 효자, 효자 종목입니다. 좀 앞으로도 좀 더 봐야 돼요. 음봉이 나오면 매수 들어가야 되겠죠. 시장이 만약에 지수가 눌려가지고 이게 떨어진다면 그때도 한번 도전을 해야 되지 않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늘 지지와 저항이 좀 많이 되었던 자리가, 자, 삼만 천 원 이 자리예요. 근데 삼만 천 원 이 자리를 아예 위로 딱 올려내죠. 그리고 또 보시면은 이 바닥권에서 만들어진 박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만에 돌파한 이만 육천삼백 원과 그리고 삼만 천 원짜리를 지지와 저항이 되었던 자리를 단 캔들 두 개만에 땅, 땅 올려내는데, 이 올려내는 이 캔들의 거래 대금이 무려 천오백삼십팔억입니다. 보시면은 그동안 있었던 그 어떤 거래 대금보다 월등히 높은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이제 돌파가 나온 거죠. 저는 이런 그 경신하는, 그리고 천억 혹은 천오백억씩 이렇게 나오는 큰 거래 대금이 터진 종목에 대해서는, 게다가 이제 이런 특정한 가격의 이, 어, 매물대, 매물대를 돌파해내는 그런 차, 어, 캔들이 연출 출현된다면은, 어, 매수의 자리를 이제 찾아야 됩니다. 매수 자리를 찾아야 되고, 이렇게 수급까지 좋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지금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괜찮은데 요거 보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올리고 난 뒤에 저 이렇게 눌리죠. 눌리더라도 이전 그 특정한 가격의 매물대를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날아갑니다. 근데 자세히 보시면, 어, 이게 지금 오일선을 따라서 거의 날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힘이 붙여지면 한 십일선 정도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여기 꼭지에서 팔았거든요. 분봉을 보시면은 분봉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이런 자리가 나옵니다. 이렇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돌파, 그리고 다시 한번, 어, 이 전 고점을 두드려던 자리를 툭 뚫어내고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죠. 지지해주는 모양을 보고 제가 매수를 해서 자, 거의 꼭지에서 팔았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훌렁훌렁 떨어지고 있는데 또 어디서 돌릴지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얘가 더 많이 눌린다면 제 매수가를 이제 거의 위협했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났을 때는 챙겨야 되고요. 이런 자리는, 어, 어, 감사하게 쉽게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죠. 어, 만약에 이 종목이 다시 한번 이렇게 한번 이런 특정한 박스를 만든다든지 혹은 뭐 십일선을 살짝 깨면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횡보하면서 십일선을 깬다면은, 터치를 한다면은, 어, 좀 매수를 고려해 볼 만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이차전지에 특별한 악재가 없다면은, 어, 저는 이 종목이 이차전지 중에서는 좀 강한 수급까지 동반된 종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또 이제 풍력 같은 것도 물론 좋은데 그 five G 관련주들이 참 괜찮아요. 아, 그 전에 이야기할 게 있다. 맞다. 피엔티라는 종목이 있어요. 자, 차트는 때로는, 어, 뉴스나 어떤 특정한 호재를 선반영해서 미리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급등하고 난 뒤에 찾아보니까 뉴스가 딱 떴어요. 그러니까 뉴스 띄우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다, 그 다음에 주가를 띄운다는 아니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바로 그겁니다. 근데 미리 들어가야 되는데 그 어떻게 하면 들어가나? 물론 그 수급도 미리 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그 실적이나 그리고 이 종목의 어떤 그 여러 가지 어떤 나만의 어떤 그 매매 방식이 있다면은 들어가면 되는데, 아무리 좋은 건 알겠는데 언제 띄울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좀 좋은 자리에서 매수는 했는데 알고 봤더니 더 밑에까지 눌-, 눌렸다가 올라갈 때도 있고, 혹은, 어, 좋은 자리에서 매수는 했는데 옆으로 길게 이제 기간에 시간의 어떤 조정이 기-, 있고 난 뒤에 이제 올라가는 경우가 있죠. 그게 만약에 한 달이 넘어진다면은, 넘게 된다면은 우리는 어떤 상황이 연출될까? 이제 다음 매매에 있어서 우리가 굉장히 위축되겠죠. 그래서, 어, 차트의 기술적인 분석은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익을 낼 때는 결국 좋은 종목을 찾고 난 뒤에는 매수가는, 어, 누구 같은 뉴스를 보더라도 매수가를 정할 때는 어떤 사람은 높게, 어떤 사람은 낮게 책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자리는 우리가, 어, 잘 봐야 된다라는 거죠. 자, 제 의도가, 제 생각하고 있는 내용들이 잘, 제가 부족하지만 잘 전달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자, 피엔티라는 종목, 이 종목은 이제 기업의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차전지에 관련주입니다. 이것도.
근데 보시면은 어, 영업이익률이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까지 뭐 요렇게 고만고만 하다가 자, 상반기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갑자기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껑충 뛰어오르네요. 그리고 뭐 시가총액 한 삼천억 정도 되고, 자, 컨센서스를 보니까 이천십칠 년 백억, 삼십억, 십오억 좀 많이 좀 안 좋았죠. 그러다가 갑자기 올해 이백억, 그 다음에 사백억이 좋아질 거다 라는 지금 시장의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은 종목이죠. 그러면 그러면 뭐 삼천억이니까 사실 이게 그 뭐죠? 이 그 시가총액이 낮으니까 높은 건 아니죠. 오천억 정도 이상이 돼야지 어느 정도 좀 우리가 아, 시총이 있구나 하는데, 자, 이 종목은 뭐 개인도 살 수 있고 외국인 살 수 있고 뭐 그런가 봅니다. 자, 근데 보시면은 자, 이렇게 두드리는 자리가 있죠. 만 이천팔백 원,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돌파하는 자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동안 매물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대충 여기 샀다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면 우리가 멘탈이 이거를 감당할 수 있을까? 그리고 또 다른 긴 시간을 또 기다려야 되죠. 근데 돌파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눌림목을 찾는다면 이 자리는 강한 지지가 될 자리고요. 다시 밑으로 떨어지더라도 우리가 눌림목에서는 충분히 분할로 뭐 한 일주일 정도, 한 오 일 정도에 걸쳐서 분할로 우리가 평단가를 잘 조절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이 차트의 모양은 드디어 이제 역사적인 신고가를 두드리고 이제 돌파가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 저 마찬가지 또 사분할을 했습니다. 이때 이제 거래가 또 굉장히 어느 정도 좀 터졌어요. 천억이 넘습니다. 천오십이억이 터졌습니다. 이차전지가 좋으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캔들, 자, 요 캔들이 나왔어요. 자, 두 번째 캔들 내일자 대략 뭐 월요일자에는 만 삼천육백 원이나 혹은 이 꼭다리 밑에 만 삼천오백 원, 칠백 원 정도는 아마 자리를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그렇게 될 확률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에 저라면은 이제 각자의 이제 매매 방식이 다르지만 저라면은, 어, 이런 자리는 한번 매수를 해볼 만해요. 그러니까 주성엔지니어링 제가 십사 퍼센트 이제 수익을 냈죠. 그러니까 요런 그 사분의 일 정도 되는 종, 그 장대 양봉의 사분의 일 정도 되는 자리는 한번 분할로 좀 매수 가능한 자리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그 다음 또 한번 매매할 자리는 대략 또 뭐 요런 자리에요. 오일선 터치하거나 이 아래로 떨어질 때, 이럴 때도 한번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길게 옆으로 횡보하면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스르르륵 흐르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렇게 되진 않을 겁니다. 아마 이차전지는 파이브지는 그렇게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데 알 수 없는 거죠. 미래 일은 알 수 없고, 이 물량을 많이 사는 자들이 어떻게 이거를 드라이브 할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열어두고 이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월요일장 굉장히 중요한 자리 한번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같고, 평단가를 잘 조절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한번, 어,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파이브지 관련주들이 좀 괜찮은 애들이 많은데, 그 중에 그 서진시스템 어제도 이야기했나요? 네, 어제도 이야기했어요. 서진시스템, 피엔티도 어제 이야기했고, 서진시스템 한번 더 볼까요? 자, 서, 서진시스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보시면은 이 역사적으로 이렇게 세 번 두드리던 자리가 딱 돌파가 나왔어요. 돌파가 나올 때, 어, 이 밑에 바닥에서 나올 때 벌써 거래가 벌써 이천팔백사십억이 터졌습니다. 오일선 따라 올라가죠. 그래서 요거는 매매하기가 참 쉽지 않았을 거예요. 매수가 자리를. 만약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자리를 줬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고, 제가 이제 어제 이야기한 거로는 이, 이 지지가 되는 자리, 이 지지가 되는 자리를 이제 캔들이 돌파했으니까 이 자리 안에서, 이 자리 안에 음봉으로 들어오는 자리는 우리가 좀 잡아도 된다라고 제가 어제 용, 그 이야기를 했어요. 오늘 이제 이 밑으로 아래 꼬리 들어와서 충분히 이제 매수가를 줄 수 있었던 자리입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갔는데, 물론 이게 다시 이제 오일선 깨면서 살짝 눌렀다도 갈 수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할을 이야기하는 거고, 어쨌든 이렇게 돌파하고 난 뒤에는 이렇게 여기 떨어지는 자리, 이렇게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여기를 지지해 줄 만한 자리까지는 한번 기다렸다가 기회가 된다면은 좀 사는 전략이 필요해요. 네, 수급도 보시면은 마지막에 이제 이 육 개월치를 보면은, 자, 이 수급선들이 서로 엇갈리다가 기관이 엄청 많이 사죠. 외국인은 살짝 돕고, 그 다음에 개인들은 많이 팔아버립니다. 자, 최근에 이제 오이솔루션도 이야기했는데요. 이제 그 여기도 보시면은 기관이 많이 사고 개인이 다 털리죠. 그러면서 외국인들은 슬금슬금 계속 사고 있어요. 양매수를 해가면서, 양매수를 해가면서 이제 올라타는데, 자, 크게 보면은 올라가다가 기간 조정 주고 다시 이렇게 한번 뛰어오를 만한 자리고요. 그리고 이제 이, 이 추세의 어떤, 어떤 모양들을 봤을 때는, 추세의 모양을 봤을 때는 또 이런 모양이에요. 자, 고점, 저점끼리, 고점끼리 이 확장형이죠. 자, 이게 돌파가 되면 강하게 올라가는 어떤 에너지가 좀 분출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확장형으로 가고 있죠. 네, 다시 여기를 또 다시 올려내면 또 굉장히 강한 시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 전 고점을 지금 이렇게 돌파해서 지금 지지해주는 모양이죠.
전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 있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게다가 이제 이 돌파하기 직전, 돌파하기 직전에 이 한번 강하게 띄운 자리가 또 거래대금이 천칠백억이 터졌어요. 이 들어온 이 거래가, 어, 단기간에 죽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수급이 굉장히 지금 좋기 때문에, 어, 눌리면 눌릴수록 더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렇게 지지를 계속 해주고 있는데 이 날아가면은 날아가는 거지만, 만약에 이렇게 눌러가지고 여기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까이, 여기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가까이 대략 사만 이천 원까지 만약에 떨어진다. 저는 이거 잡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잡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어, 사만 이천 원은 굉장히 중요한 자리죠. 지지와 저항이 좀 어느 정도 많이 되었던 자리예요. 자, 이 자리까지는 아닐 거예요. 그러나 여기 보시면 또 육십, 백이십, 이백이십 장, 중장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다 깔고 있죠. 떨어지더라도 보통은 이십 선이나 십일 선 정도까지만 좀 떨어졌다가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어, 이거는 이제 경험상 나오는 이야기들, 이야기들이니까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베이스 깔아놓고 이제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를 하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시장이 안 좋으면은 삼만 육천 원까지도 떨어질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자, 이 종목이 분명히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자, 삼만 원 이하로 떨어질지 그 누가 알았겠습니까? 다 이게 지수에 따라서 어떤 특정한 사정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눌렀, 눌렀다가 가는 거고, 갈놈은 결국엔 간다라는 거죠. 파이브지 관련주는, 어, 테마가 일단은 테마가 좋아요. 그리고 저는 파이브지 관련 중에 이제 알에프에이치아이씨라든지, 어, 케이엠더블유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좀 별로 좋진 않죠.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화웨이 때리기 때문에, 화웨이 때리기, 미국의 화웨이 때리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케이엠더블유는 예전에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번에도 막 학습 효과로 개인들이 많이 삽니다. 근데, 어, 좀 잘 오르지 못하죠. 어, 파이브지 관련주는 그 뭐 오이솔루션, 그 다음에, 어, 서진시스템, 또 하나 더 있는데 제가 영상으로 이야기했는데 갑자기 이야기하려니까 또 생각이 안 나네요. 제 답안지를 좀 보고, 아, 에이스테크가 있네요. 자, 요거 하나 마지막 보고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스테크입니다. 강하죠. 보시는 것처럼 자, 이 매물대를 돌파할 때, 돌파하고 난 뒤에, 그리고 이 전 고점, 역사적인 전고점이죠. 역사적인 전 고점을 돌파할 때 나오는 이 장대 양봉이 거래대금이 또 삼천구백억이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를 량, 거래 금액을 봤을 때는 에이스테크가 대장주 역할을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뭐 이렇게 잘 버티면서 올라가고 있죠. 자, 여기는 살짝 누르긴 했지만 결국 이제 요렇게 정도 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five G 관련주 더 올라가면 이제 매매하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종목이 지금 여기 꼭지가 있고요. 또 올라가다가 다시 만약에 한 번 더 밑으로 눌러가지고 한번 박스를 만들어 준다면 그때는 thank you겠죠. 그래서 이제 십일선이 이제 터치하면은 그때는 또 한번 우리가 어, 또 신규 매수도 가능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동형아였습니다.